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HLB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9월 9일입니다. 2시 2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HLB가 오늘 또 빠집니다. 이놈의 HLB 이제 갈 때도 되지 않았냐? 왜 자꾸 빠지냐? 아마 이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자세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정도는 눌러줄 수 있지 않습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눌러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또 제공하고 있죠. 010-8298-7761 HLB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HLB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HLB에 대해서 뭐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방안, 그리고 목표가를 얼마로 잡는 게 좋을까, 여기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전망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HLB 010-8298-7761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저희가 추천주 드리고 있죠. 한번 보시라고 어제 추천드렸던 이수페타시스 어떻습니까? 결국에는 7% 이상 급등해버리죠. 코레에프티 어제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날짜가 다 있어요. 오늘 어때요? 역시 상승 나옵니다. 맞죠? 제주반도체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결국엔 어때요? 역시 상승이 나와주더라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맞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여기 보시 우리가 9월 1일 날 추천드렸잖아요. 하나마이크론 추천드렸고요. 결국엔 오늘 어떻습니까? 15,590원까지 올라갔더라라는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도 굉장히 잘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 종목들에 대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절반 정도 차익 실현도 좋지만 나머지 반으로 가지고 가시는 것도 좋다. 차익 실현하고 나머지 절반의 물량으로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좋은 전략이다라고 말씀해 드렸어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누구보다 잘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추천주 나도 한번 받아볼래? 지금이라도 연락 주시라고요. 010-8298-7761입니다. 못 줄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추천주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제가 혼자 하는 게 아니고요. 저희 41분 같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HLB에 대한 이야기 계속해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가 참 답답하실 거예요. 이놈의 주가가 왜 자꾸 빠질까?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결국에는 HLB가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딱 한 가지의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그 전제 조건이 뭡니까? 바로 간암 신약이죠. 바로 리보세라닙과 카넬리주맙의 FDA 신청이 또다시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 그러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거는 HLB의 역사를 보시면 대단히 쉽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FDA에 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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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낼 거냐 이러다가 진짜 낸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내고 나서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진양곤 회장이 뭐라고 합니까? 99%의 자신감이라 그랬죠. 1% 삑사리 날 수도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땠습니까? 결과는 뭐죠? 보류됐습니다. 보류. 안 됐다는 것이죠. 통과가 못 됐어요. 왜? 아니, 리보세라닙은 좋다 이거야. 근데 카넬리주맙은 이거 뭔데? 중국의 항서제약에서 만들었다. 짱깨이가 만들다 보니까 미생간염이 없더라. 그래서 공장의 미생이 엉망진창이다. 이렇게 얘기해서 FDA에서 보류시켰습니다. 짱깨이에서 만든 걸 어떻게 믿냐 이러면서 뭐요? 보류시켜버렸죠. 그리고 나서 주가 5만원까지 내려왔어요. 그런데 주가 올라갑니다. 왜? FDA에 두 번째 재신청하겠다라고 이야기했었고 실제로 신청을 HLB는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왜 내려왔느냐? 클래스 A가 있고 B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쉬운 길로 갈 줄 알았더니 어려운 길로 가버렸다는 것이죠. 클래스 B로 가면 6개월의 심사 기간이 뭐죠? 깐깐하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깐깐한 유형으로 가면서 주가 빠졌습니다. 그래도 5만원보다는 조금 위에 자리 6만원에서 멈췄고요. 그리고 나서 신청이 완료됐다 소리 나오고 이제 결과 나온다 나온다 했을 때 9만원까지 갔었죠. 마찬가지 여기까지 빠졌다가 여기 주가 올린 건 뭐예요? FDA 신청입니다. 여기까지 빠졌다가 올라가는 건 뭐예요? FDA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맞죠? 그 기대감이 또 깨집니다. 왜? 2차에도 역시나 짱깨이가 만든 칼넬리주맙에 문제가 있다 이래가지고 또 제조 환경 안 좋다, 이 짱깨이들 위생관리 없다, 위생관념 없는 새끼들이다 이러면서 주가 또 빠집니다. 5만원까지 빠졌죠. 그런데 이렇게 되다가 여기서 또 빠집니다. 그 이유는 또 어디에 있습니까? 이거 이렇게 가다가 FDA 영영 통과 못하는 거 아니냐, 중국 제품 때문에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돌면서 주가는 빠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에 살짝 올라왔었죠. 살짝 올라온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간단하죠. FDA에 마지막으로 신청하겠다. 그렇게 얘기했었죠. 그러면서 올 연말까지 신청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정말 신청했다 소리가 들리면 주가는 얼마까지 올라왔습니까? 9만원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왜? 1차 때도 9만원을 찍었고 2차에도 신청하고 나서 9만원을 찍었습니다. 그러면 3차에도 신청하고 나면 9만원을 찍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노려야 될 목표가는 얼마냐? 9만원입니다. 9만원.
그 9만원에 갔을 때 손실이면 뭐예요? 안 되죠. 그렇다고 하면 뭐습니까? 지금같이 주가가 박살이 났을 때, 망가졌을 때 조금 더 담아서 뭐예요? 단가 조절을 해야죠. 물타기 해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타기 하기 좋은 자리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FDA는 연말까지 신청하겠다. 진양곤 회장이 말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연말까지 신청하고 나서 내년 정도 됐을 때, 내년 상반기에는 9만원은 가지 않겠느냐. 그렇다고 하면 단가를 내릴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HLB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다. 010-8298-7761입니다. 아시겠죠? 문자 보내주세요. 마칩니다. 감사합니다.